지금은 뭐 볼 거 없습니다. 칠판 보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증가 감소부터 합시다. 함수의 증가 감소. 함수가 증가한다는 거는 x값이 커졌을 때 그거에 해당되는 y값도 커지면은 우리는 함수가 증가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대 과정을 감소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함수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그래프 개형을 보고 확인하는 거죠. 그래프 개형을 봤을 때 오른쪽으로 진행될 때, 즉 x가 점점 커질 때 y가 커진다라는 느낌, 즉 요 구간 증가하고 있죠. 요 구간 미세하지만 감소하고 있죠. 그리고 요 구간 증가하고 있죠. 이렇게 그래프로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매번 그래프를 그릴 수 없죠. 그래서 뭘로 판단을 한다? 뭘로 판단을 하죠? 함수의 증가의 감소를 미분 가능한 함수일 때 도함수의 부호로 판단이 가능합니다. F'x는 fx의 기울기 함수죠. 우리 기울기가 양수면 증가하죠. 기울기가 음수면 감소하죠. 그럼 기울기 함수가 양수면 증가하는 거고 기울기 함수의 값이 음수면 감소하는 거겠죠. 그래서 함수가 증가하더라. 그러면은 기울기 함수의 부호가 어떻다? 기본적으로는 양수죠. 일단 요거 먼저 하겠습니다. 양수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기울기 함수를 봤더니 걔의 부호가 양수야. 그러면은 역으로 함수도 그 구간 내에서 증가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여기에서 요 윗부분에만 등호가 들어가도 되죠. 왜냐하면은 여기는 이미 증가한다가 가정이고 여기가 결론이죠. 그러면은 순간순간 잠깐 잠깐 기울기가 0인 거는 괜찮다는 소리죠. 대표적인 예시가 뭡니까? x3승이 있죠. x3승이라는 함수가 x가 0일 때 f'0이 0이긴 하지만 전체 구간으로 봤을 때는 증가하고 있다라는 연속성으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가정에 등호가 있으면 돼, 안 돼? 그럼 계속 등호여도 증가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지. 그건 안 되잖아. 맞죠? 그래서 함수가 먼저 나오면은 도함수의 부호에는 등호가 있더라. 그래서 이게 거의 메인 문제가 뭐라 그랬죠? Fx가 몇 차함수? 3차함수. 도함수가 2차 함수가 돼서 무슨 문제로 바뀐다? 1학년 때 했던 2차 부등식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실수에서 2차 부등식이 성립하라 하면 뭐를 써야 되죠?
판별식을 써야 되고, 범위가 주어지면은 잘라가지고 그 부분이 어떻다 어떻다 확인하는 거 2차 부등식 문제로 바뀝니다. 이게 증가 감소에서의 대부분을 하는 문제들이고, 그 다음에는 극대극소가 있죠. 함수의 극대극소. 명호고 이 문제 많이 틀린 것 같은데 맞죠? 애들 많이 틀렸죠? 기역, 니은, 디귿 하는 거. 이게 상당히 헷갈립니다. 우리 극대 극소랑 요런 거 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은 요 앞에 요 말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완전 다른 말이 됩니다. 저 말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번에 명호고에서 나왔던 시험지에 여기 없었죠. 여기 없었기 때문에 더 꼼꼼하게 따져줬어야 됩니다. 자, 함수의 극대 어떨 때입니까? 여러분 1년 후배가 와서 동생이 와서 물어봐. 형, 누나, 뭐 오빠, 언니, 함수의 극대가 뭐예요? 하고 물어봤어. F'A가 0 이러면은 이거 바보죠. 무시당합니다. 그건 언제죠? 방금 조건이 있을 때죠. 없을 때는 뭐죠? 함수 fx가 어떤 열린 구간 AB에서 요러면은 x는 c는 극대입니다. 즉 무슨 값이죠? 이 구간 내에서 최대값이죠? 최대면은 극대입니다. 구간 내에서 최소면은 극소입니다. 이게 진짜 찐 정의죠. 그래서 이 정의 안에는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이 전혀 표현이 없죠. 몇 번 얘기해줬습니다. 여러 번이죠. 지겹죠. 시작점하고 끝점을 제외하고 요거 무슨 점? 무슨 점? 극대죠. 선생님 뾰족점인데요. 미분 안 되는데요. 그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 미분 가능성하고 관계없죠. 얘 극대입니다. 얘 극소죠. 얘는 또 대답을 안 해. 뭐야?
네.
극대죠? 왜 그렇습니까? 어떤 열린 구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랐을 때 얘 무슨 값이야? 최대값이죠? 얘 극대입니다. 선생님 불연속인데요. 아무 상관없죠. 정의에 그런 말 없습니다. 자, 그럼 얘는 극소죠. 최소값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요게 기본적인 정의고, 우리가 다루는 함수 10개 중에 9개는 어떤 함수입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죠. 그럼 요렇게 말이 시작되면은 요런 그림이 그려질 수 있어 없어? 그려질 수가 없죠. 미분 가능한 함수는 연속이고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스무스해야 되죠. 그림 자체가. 그럴 때 우리가 극대극소를 어떻게 찾았습니까? 함수의 증가, 감소가 바뀌는 지점이죠. 여기 어때? 그 전에는 어떻게 하고 있었어, 함수가? 증가하고 있다가 요 지점을 기점으로 감소하기 시작하죠. 극대입니다. 감소하고 있다가 증가하기로 바뀌죠. 극소입니다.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뀌죠. 극대입니다. 요게 어떤 전제 조건이 있을 때? 요 전제 조건이 있을 때. 그래서 요거를 도함수를 이용하면 어떤 식으로 찾습니까? f'a가 0이고 x는 a 좌우에서 fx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죠. 연결됩니다. 왜? 증가 감소랑 뭐랑 연관이 있었어. F'x의 부호랑 밀접한 관계가 있었죠. 증가하면 양수고 감소하면 음수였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요 다음 파트는 이제 뭐 그래프 그리고 방부등식에 활용하고 하는 거 있는데, 그래프 개형만 살짝 3차식, 4차식 복습을 하겠습니다. 3차식 기본 개형. Fx 입장에서 이렇게 있었죠. 자, 이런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우리 항상 뭐를 해서 찾았습니까? 미분을 해서 극값이 있냐 없냐를 따졌죠? 자, 얘가 3차식이니까 얘는 몇 차식입니까? 2차식이죠? 얘를 방정식이라고 한다면 근을 어떻게 가질 수 있지? 서로 다른 두 근, 중근, 허근을 가질 수 있죠? 요때가 어떤 때입니까? F'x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상황이죠. F'x가 이때는 중근을 갖는 상황이죠. 이때가 허근을 갖는 상황이죠. 다만 그래프를 그리고 싶으면은 f'x의 꼭지점의 x좌표가 미세하지만 이렇게 어어 되는 지점이랑 같다 그랬죠. 위치를 찾고 싶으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얘는 상당히 가파릅니다. 이렇게 스무스하지가 않았죠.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 3차식을 그리기 위해서 일단 2차식을 만들었죠. 도함수의 근에 어떻게 되는지 찾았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나 홀로 깨끗한 실근일 때 다 극값이 되더라. 4차식 마찬가지죠. Fx가 4차식이면은 f'x는 3차식이 되고, 기본 개형 양수일 것만 할게요. 자, 이때는 3차식이 어떤 근을 가질 때입니까? 서로 다른 세 실근이죠. 여기, 여기, 여기죠. 자, 이거는 뭐고, 요거는 뭐죠? 중근 한 쌍과 깨끗한 실근 하나. 맞죠? 자, 요거는 허근 한 쌍과 실근 하나죠. 요거는 삼중근이었죠. 좋습니다. 선생님, 허근 세 개는 없나요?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허근은 항상 켤레로 생기죠. 두 개씩 생깁니다. 허근은 하나 생길 수는 없습니다. 하나씩 세 개씩 생깁니다. 세 개, 홀수개로 생길 수가 없습니다. 허근은. 그렇게 해서 얘도 얘를 찾는데, 자, 요거는 살짝 요령이 있었죠. 문제 4차식 주고서 요런 형태, 즉 극소만 갖는 형태를 원한다 하면은 얘네 세 개를 다 일일이 해보기 너무 많죠. 항상 누구를 찾았죠? 얘에 대한 조건을 찾습니다. 뭐 얘에 대해서 뭐 fx에 뭐 숫자가 막 있다가 뭐 플러스 a가 있었어. 아니면 뭐 ax 플러스 뭐뭐가 있었어. 근데 요렇게 되기 위한 a의 조건이 뭐 3보다는 a가 크고 뭐 4보다는 a가 작다였어. 그럼 요거는 어떻게 푼다? 얘의 여집합으로 풀었죠. 맞죠? 요거 세 개 다 해볼 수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얘를 물어봐도 얘를 구해야 되고, 얘를 물어보면 얘를 구하면 되죠. 그냥 4차식에서는 요런 게 있었습니다. 기억이 날 겁니다. 4차식에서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요 마지막 이제 방정식하고의 실근 문제로 나오죠. 방정식하고의 실근 문제에서는 뭐랑 똑같은 말? 선생님이 고1들 가르치면서부터 맨날 강조하는 거 딱 한 문장입니다. 이게 고등학교 수학이죠, 그냥. 뭐죠? 방정식의 실근과 같은 말.
함수의 교점의 좌표의 x좌표.
그렇죠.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죠. 항상 이렇게 물어봅니다. 요거 있으면 저거 가야 되고, 저거 있으면 요거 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대부분 나오는 게 함수를 뭐 이런 식으로 주죠. 얘가 아니지, 방정식을 줍니다. 미안합니다. 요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라. 그러면은 어떻게 했죠, 보통? K만 넘겨가지고 이렇게 두 함수로 바꾸죠. 그래서 얘를 깨끗하게 그리고 교점이 3개 생기게끔 K의 위치를 조정해주는 식으로 풀었었죠. 이게 방정식이고 부등식이었죠. 요 왔다 갔다 하는 거. 요 와중에 가끔 뭐가 있다. 좀 고난도 문제가 요 K가 뭐 요런 데 붙은 경우가 있다라 그랬죠. 그럼 넘기기가 껄끄럽죠. 그때는 뭘 활용해야 된다? 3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의 가장 기본 정의. 3차식의 근이 3개일 때, 근이 2개일 때, 근이 1개일 때. 저기서 말하는 근은 실근입니다. 실근이 3개, 2개, 1개일 때 쓰는 가장 기본 원리. 극대랑 극소가 부호가 다르다. 극대랑 극소를 곱했을 때 0이 되더라. 극대랑 극소가 부호가 같더라. 이게 가장 메인입니다, 원래는. 근데 매번 요거로 풀려면 귀찮으니까 요걸 이용해서 많이 풉니다. 근데 미지수가 다른 데 붙어 있을 땐 요거를 떠올려 줘야 됩니다, 다시. 그래서 극대값 찾고, 왜냐하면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3차식이 그래프가 그려질 때 극대값은 양수야. 극소값은 음수야. 무조건 근 3개 생기죠. 맞죠? 3차식이 그려지는데 극대값도 양수고 극소값도 음수야. 근이 하나밖에 안 생기죠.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게 메인이고 거의 대부분은 요걸로 푼다. 근데 K가 다른 데 붙어 있을 때 요거 떠올려줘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 요 K가 다른 데 붙어 있긴 있는데 1차식에 붙어 있다. 그러면은 굳이 요거 안 쓰고 뭐도 쓸 수 있죠? 1차식에 붙어 있는데 교점이 두 개래. 두 함수의 교점 입장으로 가봅시다. 3차 함수랑 1차식의 교점이 두 개래. 1차식이 어떤 1차식이 됩니까? 접선이 돼버리죠? 좋습니다. 3차식하고 1차식이 교점이 두 개래. 접선이 되어버리죠? 맞죠? 그래야지만 교점이 두 개일 수 있죠? 그래서 요 넘긴 식을 접방 문제로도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좀 고난도 문제입니다, 사실. 기본은 요 가운데 게 나옵니다, 그냥. 근데 고난도로 넘어가면은 요렇게 풀어서 방정식 풀어야 될 때도 있고, 요렇게 바꿔서 접방을 좀 떠올려가지고 방정식 풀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속도와 가속도입니다. 속도와 가속도는 지난 시간에 좀 했죠. 그러면은 미분이 끝납니다. 수투가 끝났죠. 적분은 할 거 없잖아. 기본적으로 좀 복습을 했으니까.